안녕하십니까. 가입비 없는 애터미를 만나 임페리얼 마스터 그룹장을 꿈꾸고 있는 뉴 샤론로즈 마스터 정종석입니다. 네, 저는 대기업 S그룹을 출발해서 국회 보좌관, 시설공단 이사장, 그리고 바이오 기업의 대표를 역임했습니다. 밤낮 없이 일을 해서 남부럽지 않게 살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제 인생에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친구들이 저녁 식사를 하자고 했어요. 나가봤더니 닭 한 마리 잡아놓고 별 얘기 없이 2시간 떠들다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다음 주에 또 만나자고 합니다. 얘네들이 분명 나한테 뭔가 할 얘기가 있는데 하고 나갔죠. 그런데 이번에도 아무 얘기가 없이 닭 두 마리째 잡아먹고 들어왔어요. 그런데 그 다음 전화가 옵니다. 애터미 알아? 아니 그게 뭔데? 다단계야. 아, 그게 어쩌라고 나보고 회원 가입해달랍니다. 아, 그래서 닭 두 마리 잡아줬죠? 그래서 물었어요. 가입비 있어? 없답니다. 아니 가입비도 없는데 그냥 편하게 얘기하면 되지 왜 말을 빙빙 돌려? 친구가 얘기합니다. 잘 나가던 친구라 말하기 힘들었다고요. 여러분, 이런 경험도 있으시죠? 다 있으실 겁니다. 우리는 명단 작성하시면 주저할 것 없이 애터미의 고급 정보를 알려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거절은 당연한 거잖아요. 어쩌면 여러분의 파트너가 저와 같은 사람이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저는 애터미 회원 가입하고 나서 아무 일도 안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있는데 어느 강연에서 유명한 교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은 135살까지 사십니다. 부모를 모시는 마지막 세대이고요. 자녀에게 버려지는 첫 세대랍니다. 적막이 흘렀어요. 내가 130살이면 내 딸이 100살인데 이거 누가 날 케어해 주지? 우물쭈물 하다 살다가는 내 노년이 폭망이 되겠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초장수 시대에 내 아이들에게 짐이 되지 않은 부모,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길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매일 새벽 3시까지 일주일 동안 혼자서 인터넷, 유튜브, 뉴스들을 통해서 마케팅 플랜까지 꼼꼼하게 챙겨봤어요. 와, 이런 회사 세상에 없습니다. 마지막 날 박한길 회장님의 창업 이념이 눈에 들어왔어요. 생존 속도 균형인가 아시죠?
생존이라는 단어에 저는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왜냐하면 저는 기업을 운영하면서 망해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영자라면, 이런 CEO라면 절대로 이 회사 망하지 않겠다. 그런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날 저녁 나의 노후는 애터미와 함께 한다라고 마음먹었습니다. 그날 새벽에 쿵쾅거리며 떨리는 가슴의 진동소리와 넘쳐 흐르는 기쁨의 환희는 이루 말할 수 없는 황홀감이었습니다. 저는 사실 화장품을 잘 쓰지 않은 사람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세수는 고양이 세수했고요. 선크림은 잘 바르지 않았고 심지어 화장품도 없었습니다. 주름살은 그득하고 얼굴은 검게 그을린 중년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제가 거울 앞에 서서 이브닝 케어를 들고, 아니 이걸 내가 <laughs> 왜? 아주 진땀 나더라고요. 그렇지만 계속 써봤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변화가 생겼어요. 제 친구들이 얘기를 합니다. 야, 뭐 좋은 일 있냐? 얼굴이 광이 난다, 야. 젊어졌어. 이런 얘기들이었어요. 야, 말하지 마. 나 애터미 하잖아. 제품 좋아. 너도 해봐. 그렇게 신뢰가 하나하나 쌓여가기 시작했습니다. 제 얼굴의 변화는 애터미 제품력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렇게 애터미를 해오고 있는 도중에 저는 월급쟁이였습니다. 낮에는 스트레스, 밤에는 근심 걱정 끝에 혈압이 어느덧 200까지 치솟았습니다. 이거 100살 캥이는 이러다 죽겠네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만 할 것 같으면 황소로 태어나지 왜 사람으로 태어나가지고 일만 하고 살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결심합니다. 제대로 해보자, 애터미. 그래서 저는 2024년 1월 전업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월 2천만 원이 넘는 월급을 버리고 시스템 소득자 애터미원으로 완벽하게 탈바꿈했습니다. 그 길은 어려웠지만 저에게는 벼랑 끝 전술이었습니다. 이 길 끝에는 성공이라는 확신이 있었고 그것이 제게 용기를 내게 해주었습니다. 이런 말 있죠? 생각은 내가 하고 행동은 뇌가 한다. 아시죠? 성공하겠다는 생각을 머릿속에 꽉 채우면 성공하는 방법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뇌가 찾아준다고 합니다. 우리는 성공을 그리면 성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 시나리오를 생생하게 써내려가면 반드시 성공합니다. 마지막으로 닭 두 마리로 이곳까지 이끌어주신 우리 존경하는 스폰서님들과 그리고 저를 믿고 지금까지 따라와서 원팀이 되어주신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께 약속합니다. 황소 같은 추진력으로 성공자가 되어 보답하겠습니다.